저는 엄마랑 스테이크 나인에 밥 먹으러 왔어요. 괜찮으세요? 오케이. 스테이크랑 파스타랑 맛있게 먹고 갈게요. 추워?
추워.
추워. 여기는 커피숍이야. 돌아. 돌아서 다시 걸어가.
아, <laughs> 뛰어가게.
<laughs> 자꾸 엄마가 이 수세미 뛰어가자 그래요. <laughs> 그러다 우리 혼난다고. 나무에다가 이렇게 해놨네 다.
그거 벌레 갖다 알 까라고.
벌레? 어, 왜?
어?
왜?
벌레들이 이제 따뜻한 데다 알을 까잖아.
응.
그러니까 거기다 해가지고 남은 이제 보호도 하지만은 벌레들이 알 깔 장소를 만들어 놓는 거야.
응.
하고 저놈을 보면은 싹 걷어갖고 태워.
아! 나는 나무도 추워서 그런 줄 알았어.
응?
많이 계셨어요?
아니, 괜찮아. 아, 근데 춥다.
그래도 날씨 많이 추, 풀렸어. 이 정도면 풀린 거다.
엄마는 항상 추워.
왜?
몰라, 항상 추워.
운동 안 해서 그래.
밖에 또 우리가 한 바퀴 돌아서 그래.
유난히 추위를 못 타. 더위는 참는데.
나도 추위는 싫어. 더위가 차라리 나.